네, 여당 당내 기구인 을지로위원회가 지난 칠월 올해 국정감사 주요 의제로 온라인 플랫폼 경제를 다루기로 하고 이번 주 한 주간 국감 피해단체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날로 변호사, 의사, 세무사 그리고 공인중개사 등을 상대로 한 전문직역 플랫폼 데이를 가졌다고 하는데요. 관련해서 이슈 플러스 장한지 기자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기자, 일단 을지로위원회가 왜 이런 자리를 가진 걸까요?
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다음, 아, 다가오는 시월에 있을 이천이십일 년 국정감사에서 플랫폼 경제를 핵심 안건으로 내세우기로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번 주 화요일부터 오늘까지 사 일 동안 플랫폼 피해 단체를 만나는 자리를 가진 겁니다.
네.
설명회는 공개된 자리는 아니고요. 피해 단체들이 보좌관에게 설명하고 호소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진성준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은 어제 혁신 성장의 동력이 되고 있는 온라인 플랫폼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해야 하지만 플랫폼 경제가 드리우고 있는 혁신의 그늘에 대한 개선책을 모색할 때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거스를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것이지만 그 플랫폼을 이용하고 또 거기하고 계약을 맺어서 그 거래를 하는 분들이 그 플랫폼이 아주 우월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불공정한 어떤 그 관행, 계약, 거래 이런 것이 여전하다.
음.
네, 이 이른바 쿠팡데이 때는 굉장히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여러 논란들이 쟁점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쿠팡의 논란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아이템 위너 정책이 대표적입니다.
네.
아이템 위너는 같은 상품을 파는 판매자가 여럿인 경우에 가장 싼 제품을 단독 노출시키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아이템 위너가 되면 이전 판매자가 올린 대표 상품의 이미지와 고객 후기 등을 위너가 모두 가져가게 됩니다. 참여연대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판매자가 공들여 만든 상품 이미지라든지 정성스럽게 답변했던 뭐 상품 설명 아니면 고객 후기 뭐 그런 모든 과정을 다 가져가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쿠팡 물류센터의 고용 형태인 이른바 쪼개기 계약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쪼개기 계약은 피라미드 구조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아래부터 위까지 일용직 삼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 무기 계약직으로 계약을 계속 연장하는 식입니다. 재계약을 위해서 노동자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노동 강도를 자발적으로 높이는 등 회사에 순응하게 만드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팡 등 플랫폼이 직접 마트, 옷, 잡화, 휴대폰 등 판매업에 진출하는 것에 대해서 중소상인들의 문제 제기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카카오데이 때는 어떤 말들이 오갔나요?
네, 국내 택시 호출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 카카오와 택시업계 간의 갈등이 쟁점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최근 카카오티는 유료 우선 배차 기능인 스마트 호출 요금을 기존 천 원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영에서 천 원 사이 탄력 요금제로 변경을 하려다가 기사들과 이용자들의 반발 때문에 영에서 이천 원으로 조정된 바 있습니다.
네. 네.
또 사실상 카카오티의 유료화 정책이라고 말이, 말하고 있는 월 구만 구천 원짜리 기사 대상 유료 멤버십 도입을 두고도 택시단체와 카카오 간의 잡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이외에도 카카오 모빌리티가 최근 전화 대리운전 시장에 본격 진출하면서 기존 대리운전 업계와 충돌했는데 이 또한 도마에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숙박 플랫폼, 여기에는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야놀자는 숙박 예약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면서 어, 과도한 광고비, 수수료를 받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숙박시설 운영자들에 따르면 야놀자의 광고비는 처음에는 한 달에 이십만 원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는 삼백만 원까지 올랐다고 하는데요.
네.
대한숙박업중앙회 관계자는 광고비까지 포함하면 실제 야놀자 수수료는 건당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호소했고, 야놀자는 수수료엔 카드 수수료 삼 점 오 퍼센트가 포함돼 실제는 육 점 오 퍼센트 수준이라면서 광고는 선택사항으로 최대 삼백만 원짜리 광고는 제휴업체의 단 삼 퍼센트 정도만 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공정거래위원회는 일단 광고비와는 별도로 야놀자나 여기어때 등 숙박업계와 사용자들 간의 광고 계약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 있습니다.
네. 네. 저 오늘 전문 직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뤘는데요. 이 변호사, 의사, 세무사, 공인중개사 단체에서 좀 이 온라인 플랫폼과 관련해서 걱정의 목소리를 좀 냈다고요?
네, 최근 가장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전문 직군은 바로 변호사 시장이죠.
네.
이 로톡은 중개 수수료를 없애는 대신에 로톡 회원 변호사가 지불한 광고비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네.
광고비를 낸 변호사들은 로톡 사이트에서 이혼, 부동산 등 카테고리별로 사진과 함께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것은 플랫폼의 사실상 변호사 소개, 알선에 가까워서 변호사법 위반이라는 것이 변호사 단체의 지적입니다.
네.
강남언니는 의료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에게 이제 병원 예약과 상담을 연결시켜주면서 후기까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이용자가 원하는 성형, 미용 시-, 부위에 대해서 상담을 신청하게 되면 각 성형외과에서 견적을 내주는 방식입니다.
네.
의사단체는 이것이 의료 브로커라면서 앱을 이용하는 병원 역시 불법 의료행위 교사 또는 공동정범으로 처벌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직방은 비대면으로 부동산 매매나 계약을 가능하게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공인중개사 단체는 거대 플랫폼의 골목 상권 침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네.
삼쩜삼은 종합소득세 신고, 세금 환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세무사 단체는 무자격자의 세무대리 행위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이들은 궁극적으로 전문 직역이 플랫폼, 즉 자본에 종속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설명회를 기점으로 이런 빅테크 플랫폼에 대해서 좀 어떤 제재가 가해지게 되는 겁니까?
네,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인 진성준 의원은 법률방송과의 통화에서 사업 양태에 대해서 직접적인 제재를 가하기는 힘들다라고 이제 선을 그었습니다.
네.
기업과 사업자 간의 불공정 계약이나 불공정 거래 형태에 대해서는 바로잡고 사용자들에 대해서 단체 교섭권 등 노동 권리를 보장해주는 방향으로 개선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직접 들어보시죠.
네.
광고비를 일방적으로 올린다든지 뭐 수수료를 올린다든지 하면 꼼짝없이 그냥 어, 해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음.
다 자기 이익이나 자기 수익을 희생해야만 가능한 일이잖아요. 이제 그, 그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과 관련된 어, 단체 교섭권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
어, 이제 지난달 말에 이 인앱 결제 의무화를 막은 구글 갑-, 갑질 방지법을 세계 최초로 통과시킨 이 더불어민주당이 좀 이제는 국내 빅테크 기업을 좀 겨냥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은 우선 공정위가 올해 초 발의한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거대 온라인 플랫폼 기업이 입점업체를 상대로 갑질을 하게 되면 위반 금액의 두 배까지, 어, 최대 십억 원의 과징금을 물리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네.
민주당은 상임위 소속 의원별로 플랫폼 기업을 할당해서 자체 조사를 실시한 뒤에 시월 국정감사 때 불공정 관행의 문제점을 바로 잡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네, 뭐 금융위에 이어서 국회도 점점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는 것 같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